잠깐 어휘 코너. 자, 편하게 어디 구석에 혹은 그대로 주저앉아서 잠깐 듣고 가겠습니다. 오늘은요, put과 place라는 단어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이 put과 place는 둘 다 어디에 뭔가를 놓다라는 뜻인데요. 자, 어디에 뭔가를 놓을 때, 자, put, 무작위로 물건을 그냥 둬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물건을 넣어둬요. 혹은 어디에 둬요. 그냥 무심히 툭 이렇게 말이죠. 이럴 때 put을 쓰면 되고요. 자, place는 어떤 장식의 목적으로 예쁘게 좀 꾸며봐야지. 우리가 보통 데코라고 하죠. 이 예쁘게 좀 꾸미고, 그리고 혹은 조심스럽게, 아, 이거 깨지면 엄청 비싼 거라서 혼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살살 들고 물건을 어딘가에 조심스럽게 혹은 예쁘게 두는 것을 보통 place라는 말을 쓸 때가 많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보통 구별을 하면 좋아요. 그래서요, put a bag on the floor. 바닥에다가 floor, 바닥에다가 bag, 가방을 그냥 두어요. 요 느낌은요, 그냥 오늘 학교에 돌아오자마자 너무 힘들어서 그냥 가방 바닥에다 툭 던져놓을 때 put a bag. 이런 느낌으로 쓰면 되고요. 자, place the cup in a warm place. 자, 컵을 두는데요. In a warm place. 이 컵을 좀 따뜻하게 손님한테 그런 느낌으로 좀 대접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좀 따뜻한 장소에다가 컵을 두고 나중에 대접을 하고 싶을 때 in a warm place. 좀 따뜻한 곳에다가 컵을 두다라는 말을 쓰고 싶어요. 이럴 때는요, put보다 좀 조심스럽게 어떤 의도를 가지고 혹은 장식의 목적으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한다는 거기 때문에 put보다는 뭘 쓰는 게 좋다? Place the cup을 쓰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문장으로 만나보면요. He put the ball on the ground. 그는 ground, 땅에다가 볼을 두었다. 그냥 가다가 볼을 땅에다가 툭 던져 두었다. He put the ball on the ground. 자, she placed the vase on the shelf. 여기서 vase는 화분, 꽃병을 가리킵니다. 꽃병을 on the shelf, 선반에다가 예쁘게 보이려고, 집을 좀 장식하려고, 사진 찍으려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려고 조금 장식의 목적으로 꽃병을 선반 위에 두고 싶을 때는 place가 훨씬 더 자연스럽고 좋은 편입니다. She placed the vase on the shelf. 요렇게 쓰는군요. 자, 어때요? 쭉 들어보셨나요? 자, 똑같은 두다 put과 place는 그 목적에 맞게끔 조금의 뉘앙스 차이가 있다라는 오늘의 어휘 얘기였습니다. 음흠. 자, 다 아시셨죠? 오케이? 자, 일어서세요, 이제. 음흠. Stand up again. Alright? Are you ready? Let's go again. More practice. 자, 달립니다. He goes to the office by bike. He goes. 그는 갑니다. 어?
Go 뒤에 이에스를 붙였네요. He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 go가 o로 끝나기 때문에 그냥 s가 아니라 이에스로 끝내야 됩니다. He goes to the office by bike. 자, 그는 자전거로, by bike, 자전거로 사무실에 출근을 합니다. 그는 자전거를 타고 사무실로 갑니다. He goes to the office by bike. She always comes to a gathering late. She always, 그녀는 항상, always comes, 어, come 뒤에 s를 붙이는군요. 왜냐하면 she가 삼 인칭 단수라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he comes to, 그녀는 갑니다. Always comes to, 그녀는 항상 갑니다. Gathering에 갑니다. Gathering은 집회나 모임을 가리킵니다. Gathering이라고 합니다. Late, 늦게. 자, she always comes to, 그녀는 항상 가죠. A gathering, 모임에, 집회에, late, 늦게 갑니다. 그녀는 모임에 항상 늦습니다. She always comes to a gathering late. 한 번 더요. She always comes to a gathering late. 오케이? 자, the new computer works perfectly. The new computer 뒤에 work 뒤에 s를 붙이는군요. 자, work가 아니라 works인 이유는 the new computer는 바로 새 컴퓨터 하나를 얘기하기 때문에 이것도 삼 인칭 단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ork 뒤에 s를 붙여서 works라고 표현을 하는 게 좋군요. 그리고 뒤에 perfectly를 붙였네요. 완벽하게, 완전히, work. 이때 work 의미는 움직이다, 작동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 산 컴퓨터가 완벽하게 작동하는군요. 아주 훌륭합니다. The new computer works perfectly. 한 번 더요. The new computer works perfectly. Perfect. 다음이요. Our section holds a meeting at eight forty-five a m 어? 안 하시네요, 여러분들. 자, 입으로 하셔야죠. 누가 눈으로 보래요? 자, 몸이 힘들어야 돼요. 자, 움직이면서요. 입으로 다시 한번 합니다. Our section holds a meeting at eight forty-five a m. 자, our section, 우리 섹션에서는, 우리 집단에서는, 우리 부서에서는, 자, 우리 부서에서는 hold a meeting. 어, hold가 아니라 holds라고 했네요. 왜요? Our section은 역시 하나. 그래서 이것도 삼 인칭 단수. 그래서 hold가 아니라 holds. Our section holds a meeting. Hold a meeting 하면 미팅을 열다, 개최하다는 뜻이네요. hold의 의미에 그런 뜻도 있군요. Hold a meeting. 미팅을 엽니다. 우리 부서는 at eight forty-five.
A M. 오전, 아침이 되는군요. 자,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미팅을 열고 있습니다. Our section holds a meeting at eight forty-five A M. 한 번만 더요. Our section holds a meeting at eight forty-five A M. 다음이요. The gas station opens at five A M. The gas station, 주유소를 얘기하네요. 자, 주유소가 opens, S 붙입니다. 왜요? Gas station도 삼 인칭 단수, 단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주유소는 오전, 아니죠. 새벽이죠. 다섯 시에 문을 여는군요. Opens at five A M. The gas station opens at five A M. 다음이요. The ticket window closes at six P M. 음흠. 자, ticket window. 여기서 window는 창문이 아니라 창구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군요. 티켓 창문. 음, 이상하잖아요. 티켓 창구에서 자, closes 닫습니다. Close 뒤에 s 붙이는 이유 이제 그렇죠. Ticket window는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티켓 창구가 문을 닫는데요. At six P M. 저녁 여섯 시에 문을 닫고 있습니다. The ticket window closes at six P M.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갑니다. 달립니다. 자, 속도 높이고요. 경사 조금 더 높여요. 갑니다. She has a stepdaughter. She has a stepdaughter. 그녀는 가지고 있습니다. have가 아니라 has를 쓰는 이유는 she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She has a stepdaughter. 그녀에게는 의붓딸이 있습니다. 의붓딸이 있습니다. She has a stepdaughter. 갑니다. He has a question for you. He has a question for you. 그는 가지고 있대요. He have가 아니라 has를 쓰는 이유는 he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He has a question for you. 당신에게 질문이 하나 있답니다. 자, 그는 질문이 하나 있대요. 당신에게. He has a question for you. 오케이, 다음. My son does his homework at an after-school program. My son, 내 아들이 does, do가 아니라 does를 쓰는 이유? 그렇지. 삼 인칭 단수. Good job. 바로 나오네요. My son does his homework. Do one's homework. Do 누구누구의 homework. 누구누구의 숙제를, 과제를 하다라는 뜻이네요. My son does his homework. 내 아들은 숙제를 합니다. At an after-school program. 언제요? After-school program 때. 방과 후 프로그램 때. 일과가 다 끝난 다음에 또 프로그램. 이걸 after school, 방과 후, 방과 후 프로그램에서 숙제를 하고 있죠. My son does his homework at an after-school program. 조금 기니까 다시 한번. My son does his homework at an after-school program. Good job, everybody. 자, 마지막 관문 갑니다. We manufacture luxury cars. 우리는 manufacture. 어, 선생님, manufacture 뒤에는 왜 s 안 붙여요? We는 단수가 아닙니다. 우리는 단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원형을 씁니다. Manufactures s 아니에요. We manufacture. 우리는 만들고 있어요. We manufacture luxury cars. 고급 차량들을 제조하고 있죠. Manufacture, 제조하다, 만들다입니다. 한 번 더요. We manufacture luxury cars. 한 번만 더요. We manufacture luxury cars. 다음이요. You make the same mistake over and over. You make. 선생님, 왜 make 뒤에 s 안 붙이죠? You는 삼 인칭 단수가 아니에요. 이 인칭. You, 너희, 너는 이 인칭입니다. 그래서 makes s 안 붙여요. You make the same mistake. Mistake, 실수를 합니다. Same이니까 같은 실수를 합니다. Make the same mistake. 당신은 혹은 너희들은 똑같은 실수를 하잖아. Over and over. 계속해서 반복해서 똑같이 실수를 하고 있잖아. 나무랄 때 쓰는 표현 같지 않나요? 그럼 그렇게 얘기해 보시죠. You make the same mistakes, mistake over and over. 어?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You make the same mistake over and over. 한 번만 더. You make the same mistake over and over. 어? 자, and last. 마지막입니다. They ship their product internationally. They ship. 어, 쌤, ship 뒤에 s 안 붙이는 이유 이제 여러분 말해보세요. 아하, they는 아하, 삼 인칭이긴 한데 단수가 아니죠. 복수입니다. 그들이기 때문에 단수, 하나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ship 뒤에 s 안 붙여서 they ship이라고 합니다. Ship은 수송하다, 배송하다는 동사로 쓰이죠. 물론 배라는 명사도 있지만 they ship 하면 그들은 배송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송 중이에요. 그들은 운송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릅니다. They ship their products. 그들의 products, 제품을 운송하고 있죠. 제품을 나르고 있죠. Internationally, 국제적으로 말이죠. 해외로 말이죠. 국내가 아니라 국제로 나가고 있습니다. 밖으로 뻗쳐나가고 있습니다. They ship their products internationally. 그들은 자기네 물건들을 해외로, 밖으로 수송, 즉 수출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배송 중입니다. They ship their products internationally. 한 번 더요. They ship their products internationally 였습니다. 여러분들이 결국 이렇게 영어를 배우는 이유는 바로 이 international, 조금 더 국제적으로, 조금 더 해외로, 여기서가 아니라 이제 밖으로 뭔가를 조금 더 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기본적인 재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군요. 자, 연습 마쳤습니다. 어때요?
힘드세요? 힘들어야 돼요. 어디가 힘들어야 돼요? 머리가? No, no, that's no, no. 머리 아니라 몸이, 입이 아프셔야 됩니다. 땀이 흠뻑 젖을 정도로 같이 크게 하시면 더욱 좋겠고요. 자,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유닛 쓰리, 나는, 유닛 투, 나는 뭐뭐 합니다. 나는 뭐뭐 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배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맨 처음에 주어 부분에 해당하는 말들을 쓰고요. 그 다음에 합니다에 해당하는 말을 붙이면 되는데요. 이 합니다에 해당하는 말에 뒤에 s를 붙일 때 보통 삼 인칭 단수가 나와서 s를 붙인다 라는 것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합니다. I work. She works. 나는 일합니다. I work. 그녀는 일합니다. She works. Good job, everybody. 수고하셨습니다.